야매당구 쫑프로 차유람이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 장인 쫑프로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다뤘던 로드리게스 시스템을 이용해서 앞돌리기 짧게 치는 법을 배워볼 거예요. 로드리게스 시스템은 저번 시간에 다뤘으니까 간략하게만 설명을 하고 앞돌리기 짧게 실전에서 어떻게 치면 쉽게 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칠판으로 바로 가시죠. 자, 익숙한 화면으로 왔습니다. 로드리게스 시스템부터 간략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로드리게스 시스템은 어떤 거냐면, 자, 이런 식의 배치가 있을 때 수구가 일적구를 때려서 일, 이, 삼 해서 이적구로 오고 싶을 때 이 칸수를 세서 네 칸이죠. 나누기 이 하면 두 칸이 되겠죠? 여기서부터 두 칸. 요 포인트를 투 쿠션으로 맞추게 되면 일, 이, 삼 이렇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이게 바로 로드리게스 시스템입니다. 오늘 이 로드리게스 시스템을 활용해서 앞돌리기 짧게 어떻게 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배치가 있어요. 이런 배치를 앞돌려치기로 해결을 하고 싶어요. 앞돌려치기 짧게 대충 일, 이, 삼 이렇게 해결을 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어떻게 해결하는지 로드리게스 시스템을 적용해 볼게요. 자, 일단 처음으로 해야 될 게 어떤 거냐면, 처음으로 해야 될 게 감으로 대충 각을 잡아주세요. 요 정도 각이 잡혔죠? 그러니까 어, 이 포인트, 이 포인트를 기억해 주시고 쓰리 쿠션이 어디로 떨어져야 되는지를 대충 봐주세요. 쓰리 쿠션은 이쪽으로 떨어지면 되겠죠? 이쪽으로 떨어지면 짧게 해결이 가능하겠죠? 그러니까 요 처음에 봤던 요 포인트랑 요 포인트랑 칸수를 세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 둘, 세 칸. 세 칸이니까 여기서도 하나, 둘, 세 칸 이렇게 올라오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앞돌리기를 쳐주면 되겠네요. 당점은 아홉 시 방향 쓰리 팁으로 자연스럽게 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홉 시 쓰리 팁으로 자연스럽게 수구가 일적구를 맞고 요 한 포인트 반을 맞춰주시면 득점이 가능하게 됩니다. 자, 이런 배치가 있어요. 이런 배치가 있을 때 앞돌리기를 짧게 해결하고 싶어요. 이런 배치를 해결하고 싶으면 먼저 감으로 가상선을 그어놔요. 감으로 가상선을 그어놓고, 아, 그럼 여기서부터 세면 되겠구나. 쓰리 쿠션은 어디 떨어져야 되나? 쓰리 쿠션은 이 정도 떨어지면은 맞겠구나 생각이 드니까 여기 칸수를 세주세요. 세 칸이죠? 그러면 여기도 하나, 둘, 세 칸. 요 포인트로 맞으면 되겠죠? 아홉 시 쓰리 팁 주시고 일적구를 맞춰서 원 쿠션 포인트를 맞춰주면 해결이 가능합니다. 어디까지나 저희는 야매당구, 심플 당구를 추구하기 때문에 포지션마다 보정은 조금씩 필요하지만 이런 기준을 갖고 기준을 갖고 너무 짧아 보이면 살짝 길게 칠 수도 있는 거고, 너무 길어 보이면 살짝 끌어서 칠 수도 있는 거고, 이런 식으로 보정을 해주면서 기준을 갖고 치시면 확률 높게 앞돌리기, 짧게 치기 성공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시타 영상 바로 보러 가시죠.